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경산갓바위투자클럽TV 애청자 여러분, 2025년 11월 21일 금요일입니다. 자, 이와 같이 코인 시장이 상당히 나쁘다, 그죠? 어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해드렸죠. 포지션을 어떻게 취해야 되는지. 자, 비트코인 4년 반감기 주기에 따른 대세 하락이 진입이 되었습니다. 2014년의 모습을 보세요. 장기 이동평균선을 하락하니까 상당히 떨어지고 있어요. 2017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2021년도 요 자리에서 이렇게 급락을 했어요. 지금 현재 2025년 지금 현재 요 자리라고 장기 이동평균선을 지지를 했으면 제가 계속 상승 방향으로 리딩을 했을 텐데 정확하게 21선이 붕괴가 되었어요. 맞아 안 맞아? 월봉 기준상 21선이라 했죠. 요 라인이 붕괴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이와 같이 대세 상승기가 이제 꺾이면은 대세 하락이 옵니다. 얼마만큼 하락이 오느냐? 보통 고점 대비해서 1년 이상 한 14개월 정도 하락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은 언제냐? 이제 겨우 이제 2개월째 됐다고. 맞아 안 맞아요? 앞으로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선물 매도, 비트코인 선물 매도 10배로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되고, 여타 코인도 비트코인의 영향으로 하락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럴 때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 모든 코인 싹 다 팔고 하지 않는 사람이 유리하고, 만약에 우리와 같이 이제 공부가 되어서 선물을 할 수 있다 하면은 선물 매도가 답이에요. 아시겠죠? 분명히 저는 알려드렸습니다.